문재인 대통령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부 출범 70여일이 지난 오늘 국정기획자문위원회가 새 정부 5년의 국정운영 계획을 보고드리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의 노고가 있었습니다. 김진표 위원장님, 김태현 또 홍남기 부위원장님, 그리고 함께 주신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역대 인수위원회에 비해 인력과 예산이 턱없이 부족했는데도 값진 결과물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모두 함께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국정과제를 선정하는 과정은 정부가 주도하던 과거의 관행에서 탈피하여 최초로 국민 참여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기 위해 운영한 광화문 1번가에 총 16만여 건의 국민 제안이 접수되었습니다. 홈페이지 방문자 수도 79만 명을 넘었습니다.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놀라운 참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현장의 요구도 적극적으로 수렴했습니다. 세월호의 아픔이 있는 목포신항과 해양금융센터 등 17곳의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새 정부의 국정운영 계획은 주권자인 국민의 참여 속에 만들어졌습니다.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두 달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국정농단 사태로 무너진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국민과 소통하면서 민생을 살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한미정상회담, G20 정상회의를 통해 외교 공백을 복원하고 세계 속에 대한민국의 위상을 공고히 했습니다. 인수위 없이 어려운 여건에서 출발했지만 이제 나라다운 나라의 기틀이 잡혀가고 있다라는 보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과 손잡고 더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국정기획자문위의 국정운영 5개년 계획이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향하는 설계도가 되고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새 정부는 촛불혁명의 정신을 이을 것입니다. 국민이 주인으로 대접받는 국민의 나라, 모든 특권과 반칙, 불공정을 일소하고 차별과 격차를 해소하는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이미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 국정교과서 폐지, 미세먼지 감축 등 시급한 과제는 대통령 업무 지시를 통해 처리해 왔습니다. 적폐와 부정부패 청산을 위한 조치도 시작했습니다. 대통령 주재 반부패 관계기관 협의회를 다시 가동하고 방산비리 근절 관계기관 협의회를 운영하여 국민의 여망에 부응할 것입니다. 국민의 삶을 바꾸는 구체적인 실천도 시작되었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으로 최저임금 1만 원 시대의 청신호를 켰고 소상공인, 영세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 대책도 함께 마련했습니다. 국민 생활과 밀접한 보육과 교육, 환경, 안전 분야에서 국가의 책임을 더 높여가고 있습니다. 국가의 모든 역량을 일자리 창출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일자리위원회를 구성했고 제 집무실에 일자리 상황판을 설치하여 직접 점검하고 있습니다. 남북관계에서도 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한반도 문제의 주인임을 분명히 하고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 국제사회와 굳건하게 공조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이산가족 상봉, 남북 군사회담 제의 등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조치들도 시작하고 있습니다. 남북관계 개선은 북핵 문제 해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국정기획자문위의 5대 국정목표, 20대 국정전략, 100대 국정과제에는 더 많은 약속들이 담겨 있습니다. 새 정부는 이 안을 부처별로 실천 가능하게 다듬고 확정하는 절차를 거쳐 국민과의 약속을 책임있게 실천할 것입니다. 매년 말 대통령 주재 국정과제 보고회를 열어 꼼꼼하게 점검하고 국민께 보고드리겠습니다. 이행 과정도 국민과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부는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국정운영 계획을 뒷받침할 새 정부 5년의 국가재정전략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제 곧 새 정부 국정운영의 얼개를 완성하고 속도감 있게 실천해 가겠습니다. 촛불혁명을 통해 국민들이 염원했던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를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늘 국민을 우선하겠습니다. 오직 국민과 민생만 생각하면서 국민의 손을 굳게 잡고 앞으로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국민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이 있었기에 잘 헤쳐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대를 바꿔라! 정치를 바꿔라! 경제를 바꿔라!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성장, 노동자의 임금이 올라가는 성장, 분배가 공정한 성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 함께해 주신 위대한 국민들의 위대한 승리입니다. 기회는 평등할 것입니다. 과정은 공정할 것입니다. 결과는 정의로울 것입니다. 나라를 나라답게 만드는 대역사가 시작됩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보고 나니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고 싶다는 그 많은 열망들, 그리고 손에 손을 잡았던 그 따뜻했던 손길들이 다시 한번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신발끈을 꽉 동여매야 할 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문재인 정부가 나아가게 될 방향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기존에 했던 딱딱한 방식이 아니라 오늘은 해당 정책들을 테드 방식으로 프리젠테이션 하려고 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국민 여러분께 정책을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리고 국민 여러분과 직접 소통하기 위해서입니다. 잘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첫 번째로 국정위 김진표 위원장 모시고 국정 비전과 목표, 20대 전략에 대한 설명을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국정기획자문위원회 김진표 위원장입니다. 오늘 대통령님을 모시고 국민 여러분들께 문재인 정부 국정운영 5개년 계획을 보고드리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2017년 5월 10일 새 시대를 향한 국민 모두의 간절함을 안고 문재인 정부가 출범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취임사에서 밝히신 것처럼 우리 국민들은 기회가 평등하고 과정이 공정하며 또 결과가 정의로운 나라다운 나라를 열망했고, 문재인 정부는 이러한 국민들의 염원과 열망을 집약한 201개의 공약과 내 삶을 바꾸는 정권교체의 약속을 가지고 국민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국정기획자문위원회는 지난 60여일간 이와 같은 공약들을 정책으로 구체화해서 국정운영 5개년 계획으로 담아내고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국정운영 5개년 계획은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안내하는 나침판이자 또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실천 계획서입니다. 그동안 국정기획자문위원회는 85개 기관으로부터의 업무 보고 등 500여 차례의 각종 회의, 그리고 역대 정부 최초로 수립된 국민인수위원회를 통해서 접수된 16만여 건의 정책 제안들, 그리고 공약들을 빠짐없이 국정과제에 반영하기 위해서 먼저 공약 수립 과정에 직접 참여했던 민주당 관계자들, 또 정책 실무에 밝은 각 부처의 공무원들, 그리고 학계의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검토하고 또 검증하였습니다. 국정기획자문위원회는 정부가 바뀌니까 내 삶이 바뀌는구나 하는 것을 국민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기존 정책들을 새 정부의 국정 철학에 맞추고 혜택은 늘렸으며 또 부담은 줄이고 새로운 정책 추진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쳐서 마련된 문재인 정부의 국정운영 5개년 계획은 국정운영의 철학을 반영한 최상위 기본계획으로서 단계별 로드맵을 제시해서 공약의 실현 가능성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정부와 국민이 함께 만든 최초의 국민 참여형 국정운영 계획으로서 당, 정, 청 모두에게 국민을 향한 약속 이행 책임을 부여하였다는 점에서 역대 어느 정부의 국정운영 계획과도 차별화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향후 5년의 과제, 또 문재인 정부가 지향해야 할 국가 비전, 국정 목표, 국정 전략과 국정 과제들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새 정부의 국가 비전을 국민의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으로 정하였습니다. 국민의 나라는 국민이 나라의 주인임을 확인했던 촛불 정신을 구현하고 국민 주권의 헌법 정신을 국정운영의 기반으로 삼는 새로운 정부의 실현을 의미합니다. 정의로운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모든 제도가 문재인 정부의 핵심 가치인 정의의 원칙에 따라 재구성될 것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국가 비전 실현을 위한 5대 국정 목표로는 첫째, 국민이 주인인 정부, 둘째, 더불어 잘 사는 경제, 셋째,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 넷째, 고르게 발전하는 지역, 마지막으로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입니다. 이와 같은 5대 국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20대 전략과 100대 국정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국정 목표인 국민이 주인인 정부는 국민 주권의 촛불민주주의 실현 등 4가지의 전략과 15개의 국정과제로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국정 목표는 더불어 잘 사는 경제입니다. 여기에는 소득주도 성장을 위한 일자리 경제, 활력이 넘치는 공정경제 등 모두 5가지의 전략과 총 26개의 국정과제가 포함됩니다. 세 번째 국정목표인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모두가 누리는 포용적 복지국가, 국가가 책임지는 보육과 교육 등 5가지 전략과 32개의 국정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네 번째 국정목표, 고르게 발전하는 지역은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자치분권 등 3가지 국정전략과 11개의 국정과제로 이루어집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국정목표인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강한 안보와 책임 국방 등 3가지 국정전략과 16개의 국정과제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100대 국정과제들의 목록입니다. 각각의 국정과제는 적게는 2개에서부터 많게는 9개까지의 세부 실천 계획들과 또 단계별 이행 목표, 그리고 연차별 이행 계획, 그리고 입법 계획과 각 부처의 집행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실천과제 관리 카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재인 정부의 국가 비전 국정 목표 또 20대 전략을 말씀드린 김진표였습니다.